안녕하세요, 희선쌤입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제가 조금 멋있는 포즈지 않나 해서 옷을 조금 멋있는 척 입어보려 했는데 신발이 약간 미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조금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저희 어제 보시면은 뒤로 가셨다가 다시 앞으로 방향을 틀어서 이제 동작이 끝나셨어요. 자, 끝난 자세 보시면 먼저 왼발이 조금 앞에 있으시고 오른발은 뒤로 한 상태로 네 번째 박자가 끝이 났습니다. 자, 저희 오늘 첫 번째 박자는 쉬어줄 거예요. 이런 적 처음이야. 그쵸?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쉬어주다니. 자, 우리 쉬고 나서 두 번째, 이제 two 하는 박자부터 포인트를 잡아주실 건데, 저희 쉬어주실 때는 살짝 고개를 아래로 조금만 보고 계신다라는 느낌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그 다음 손을 저희 보시면 약간 이렇게 권총 모양 하듯이 두 번째 손을 위로 up 해주실 건데, 이때 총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손바닥이 보이는 게 아니라 손등을 살짝 하늘 쪽으로 보여준다라는 기분으로 one, two 하고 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세 번째, 네 번째 박자에는 우리 검지와 중지를 이용하셔서 나에게 와 하는 느낌으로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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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three and four로 흔들어 주실 건데, 이때 저희가 자세가 정자세로 되어 있으면 굉장히 약간 어, 긴장돼 이렇게 보이실 수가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미션을 드릴 거예요. 몸을 제자리에 가만히 있지 마시고 왼쪽이라든지 혹은 손을 이렇게 당겨오시면서 몸을 뒤로 가본다든지 이 미션을 하나 드릴 건데, 우선 저는 왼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박자 한번 같이 연결해 보실 건데, 자, 준비하시고 자, 갑니다. 원, 투, 쓰리 and four. 자, 오늘 동작도 굉장히 쉽죠. 그렇지만 이런 간단한 동작이 조금 멋있는 포인트가 되실 수 있으니까 거울 보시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멋있나? 조금 연구해 보시면 훨씬 더 좋은 동작이 나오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연습 열심히 하시고 저희는 내일 또 만날게요.